오늘은 무식인의 장수TV가 김포 5일장에 떴습니다. 김포시장에 이 고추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죠. 자, 함께 가시죠. 이거 고추는 한 근에 얼마예요?
15,000원이.
한 근에 15,000원.
예.
여기.
그거는 13,000원이 하면 조금 늦게 딴 거예요.
어?
13,000원.
아, 이거 13,000원이요?
아, 요거는 한 포대밖에 없어요.
이거 600g이에요?
예, 600g가 한 거예요.
이거는요?
그것도 600g가 한 거예요.
얼마예요?
그건 15,000원.
아, 막 이거는 비싸네.
비싼 게 아니고, 이거는.
요거는요? 꼭지 안 딴 거는?
그건 13,000원이요.
13,000원. 요거는요?
요건 10,000원이요.
아, 이거는 10,000원.
요건 요거보다 또 늦게 딴 꽃이에요.
아, 이거는 꼭다리 땄는데도 10,000원.
물건이, 예, 물건이 차이가 있는 거지. 그래서. 남들이 다 가면 뭐 10,000원짜리다. 그건 이렇게 물건이 좀 나쁜 거지.
아, 여기 고추를 많이 싣고 오셨네.
이 고추는 한 근에 얼마예요?
여러 가지예요.
예.
12,000원, 13,000원, 뭐
아, 12,000원. 여기는 고추 꼭다리 딴 거나 안 딴 거나 똑같아요?
안 딴 게 더 비싸요.
안 딴 게 더 비싸요? 안 딴 거는 얼마예요? 안 딴 거는 15,000원, 딴 거는요? 13,000원. 그거 왜 그러죠?
그거 생각해봐요.
아, <laughs> 생각해보래요. 뭐 이유가 있나 봐요. 와, 여기도 고추가 대단하네. 마늘은 이게 한 접에 8,000원. 이거는 13,000원. 와, 이거는 15,000원. 요거 한 단에 20,000원. 아, 여기도 고추 많네. 이거는 청양고추인데 세척 완료 해갖고 한 근에 20,000원.
2만원.
안 매운 고추가 한 근에 15,000원.
15,000원. 다 세척 된 거네.
다 이것도 세척고추 한 근에 15,000원.
15,000원. 여기 다 600g이네, 여기는.
여기는 600g이야.
어? 아, 이거 13,000원짜리.
이거 13,000원.
야, 다 세척한 거네.
이 고추 꼭다리 안 딴 건 얼마예요?
요거, 13,000원, 13,000원.
똑같아요? 13,000원? 아, 요거는 다 13,000원이래요. 13,000원. 여기도 고추가 많다. 아, 오늘은 여기 김포 장날이라서 김포 장날을 또 왔습니다. 와서 또 고추 가격을 알아봤는데, 아, 이제 또 추석을 쉬어서 그런지 조금 고추값이 좀 비싼 듯 하기도 하고 막 거기서 거기네요, 아직은. 그러니까 고추를 아직까지 장만하지 않으신 분들은 고추를 빨리 장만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도 김포에서 무식인의 TV가 전합니다. 예.